45번 가족 대상 사회복지 실천 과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족과 함께 우선순위를 설정한다. 그렇죠. 혼자서 하면 안 되겠죠. 가족 전체를 우선, 어떤 걸 우선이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어떤 걸 설정해야죠. 사회복지사 한 단계 낮은 자세를 취해야 가족의 정보를 얻는다. 사회복지사 무게 딱 잡고 나는 사회복지사인데 그렇게 고개를 고자세로 하면 정보를 얻겠어요? 입을 딱 닫아버리지. 가족과의 관계 형성에서 가족이 있는 곳에 합류할 필요가 있다. 우리 합류하기 있잖아요. 그것은 뭐 가족의 합류하기라는 것은 거기서 그 사람에 대해서 뭐 경청한다, 지지한다, 여러 가지 기술적인 게 있었잖아요. 그렇게 합류할 필요가 있다. 합류해야 한다. 그 다음에 문제가 가족 모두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가족 구성원이 그 문제의 발생과 유지에 영향을 주고 있을 경우 가족 단위 개입을 고려한다. 그래서 정답은 5번. 기역니은 디귿, 리을 전부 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복지 실천 과정에서 몇 가지로 구분을 했는데 한번 봅시다. 사회복지사는 가족들로부터 들은 가족 문제 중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문제부터 나중에 해야 할 문제를 순서를 가족과 함께 정한다. 뭐 우선순위를 정하라 이거죠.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는 가족보다 한 단계 낮은 자세를 취할 때 가족으로부터 풍부하고 제시한 자세한인데 제시한이라는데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고자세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낮은 자세든 뭐 아이스 브레이크를 하든 뭐 어떻든 간에 고자세를 하지 말고 가족에서 함께 낮은 자세로 가라 이거죠. 자, 3번 가족과의 관계 형성을 위해서 가족들과 합류하는 것도 바람직하지만 합류하기란 사회복지사 가족들의 인간적인 관여를 하거나 가족의 현실적 상황에 들어가 함께 경험하거나 가족성 스타일에 맞춰서 언어적, 비언어적 소통을, 비언어적 소통하는 것이다. 말이 좀 어렵지만은 그 합류에서는 그 사람의 그 가족의 분위기에 따라 가라는 얘기죠. 예를 들자면 내담자 집이 기독교 신자다. 그러면 들어가면서 할렐루야 한번 해주시고, 천주교 신자다 그러면 참 예수님 해주시고, 불교 신자다 그러면 참 성불하소서 그렇게 해주면 언어적인 것이 딱 소통이 돼가지고 그 관계가 아주 좋아지죠. 거기서부터 이야기 풀어가는 것이죠. 그 다음에 4. 사회복지사는 사회복지사에게 의뢰된 문제가 과연 가족치료의 대상인가를 판단해야 한다. 만약 문제가 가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가족 구성원이 문제의 발생과 유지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순환적 인과성과 관점에서 가족 단위를 개입을 고려한다. 이거 순환적 인과성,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 나왔네요. 이거. 순환적, 직선적 인과적, 순환적 인과적. 순환적 인과적은 뭐냐면 원인이 결과되고 결과 원인이 되고 막 돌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이 프로이드에서는 뭐 단선적이죠. 원인이 있으면 분명히 결과가 있다. 그렇게 그냥 일방적으로 가버린 거죠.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왔네요.
자, 그러면 사회복 실천에서 보면은 주로 이런 형태로 많이 갑니다. 대개 이 형태예요. 초기 단계, 중간 단계, 종기 단계. 초기 단계 접수, 자료 수집, 사전 계획. 그 다음에 중간 단계 계획, 뭐 계획, 프로그램 계획도 하고 실행도 하고, 프로그램 실행이죠. 그 다음에 종결할 때 평가하고. 그래서 보면은 또 다른 또 사회복지 대개 이건데, 사회복 실천에 대한 과정을 개념을 어떻게 잡았냐면, 과정은 사회의 궁극적인 목적을 달성하기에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 함께 참여하는 연속적인 일련의 전문적 과정이다. 그래서 실천 과정에 사용되는 것은 접수 단계, 자료 수집 단계, 계획 단계, 뭐 초기, 중기, 단기 종류로 나눠진 거하고 똑같다. 근데 거의 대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